나무나 종이 등에 옷을 겹겹이 칠해 만드는 칠기는 일본을 상징하는 공예품 중의 하나입니다. 이와테현에는 히데히라 누리와 조보지누리 이렇게 두 개의 칠기가 있습니다. 히데히라 누리는 히라이즈미에서 번영한 추손지 절 곤지키도당을 비롯한 불교 미술을 이 땅에 정착시킨 오슈 후지와라에게서 그 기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른 모양의 금박을 사용하여 옻칠로 그린 그림으로 화초를 디자인화한 히데히라 문양이 특징이며 소박하면서도 화려한 멋이 있습니다. 조보지누리는 중세에 이와테현 북쪽을 지배했던 호족 조보지라는 이름에서 유래합니다. 관련 제품으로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국그릇, 밥공기, 한쪽에만 깃대가 달린 술병 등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무늬가 없는 주황색, 검정색, 검붉은색의 단색을 사용하고 광택이 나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특히 쉽게 질리지 않는 부드러운 질감으로 제작된 것이 특징입니다.